안녕하세요. 신메뉴 리뷰 전문가 매우신남입니다. 자, 제가 오늘 준비한 신메뉴는 롯데리아의 밀리터리버거. 자, 이근대위가 선전하는 제품이죠. 가격 8,100원이고요. 감자튀김 치즈스틱으로 변경해서 500원 추가돼서 총 8,600원입니다. 자, 단품으로 밀리터리 버거를 구매하시면 6,400원, 9월 28일부터 10월 31일까지 오전 10시부터 오후 10시까지 자, 치킨 너겟을 추가로 증정해준다 하더라고요. 단 세트로 구매하셔야 제공받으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. 장갑이 들어있네요. 자, 구성품 한번 디테일하게 보면 치즈 한 장, 그냥 평범한 참깨빵. 자, 그 다음에 이게 패티 두께가 그냥 얄부지리해요. 밑에 요 햄, 슬라이스 햄 한 장 들어있고요. 자, 피클 빠져서 오는 경우도 있던데 저는 무사히 3장 왔고요. 밑에는 뭐 양배추 샐러드, 그리고 이건 마카로니 샐러드 같아요. 자, 요건 약간 불고기 버거 소스, 요건 딸기잼. 차라리 햄치즈를 빼고 패티를 한 장 더 넣어주지 뭐 둘이서 먹으라고 하던데 이 싸움 나게 생겼네. 아, 누구는 패티 넣어서 먹고 누구는 패티 없이 먹으라는 건지. 이거 롯데리아 인성 문제 있어? 이거 진짜 문제 있는 것 같아요. 요게 지금 6,400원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 지금 이런 한 번이라도 접촉을 안 하려고 하는 언택트 시대에 손으로 만들어 먹는 제품을 출시했다라는 건 조금 좋은 발상은 아니라고 생각해요. 개인적으로 진짜 딱 요거는 이 추억의 맛을 즐기고 싶은 성인 남성들보다는 애기들 있는 집 아니면 유튜버들을 겨냥한 그런 놀이형 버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이제 그만 짓거리고 얼른 먹어볼게요. 전문가답게 다시 평정심을 되찾고 릴렉스. 자, 이제 조립해볼게요. 딸기잼을 먼저 발라볼게요. 요 정도 바르고, 빵 자체는 뭐 그렇게 퍼석한 느낌은 아닌데 좀 작고 얇은 감이 있네요. 저 같은 경우는 이거 조립하는 게 너무 힘드네요. 자, 마카로니 얹고, 저는 올인하겠습니다. 혼자 먹을 거니까. 자, 패티 얹고, 그 다음에 치즈 얹어주고, 그 다음에 피클, 만들다가 세월 다 갈 것 같은데요. 그 다음에 슬라이스 햄. 음식이 식은 상태에서 먹을 수밖에 없다는 점도 단점인 것 같아요. 이 샐러드 맛 한번 볼게요. 일단 그냥 뭐 평범한 샐러드입니다. 뭐 마요네즈보다 맛있는 소스긴 한데 피클을 얹었더니 피클 향이 나가지고 잘 모르겠어요. 뭐야, 아까 내가 넣은 게 그럼 불고기였네. 아이고, 그럼 불고기 그만 넣고 딸기잼을 안 넣었으니까 딸기잼을 반대쪽에 발라줄게요. 어째 뭐가 허전하다 그랬어. 제가 시각장애가 있다 보니까 가끔 이렇게 감으로 하다 보면 좀 헤맬 때가 있어요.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발라서 뚜껑 덮어주면 기본적으로 다 때려 넣은 밀리터리 버거가 완성됐는데요. 글쎄요, 요거를 6,400원을 주고 먹는 거는 고민이 들게 하네요. 체험학습비가 포함된 금액이니까 롯데리아 인성을 믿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제가 일단 이 밀리터리버거 몽땅 다 때려넣고 고급 버전으로 하나 먹어봤는데, 일단 맛부터 설명해드리면 아무래도 불고기 소스가 들어가고 하니까 군데군데 소스랑 패티가 몰려있는 쪽은 불고기 버거 맛도 살짝 나고요. 딸기잼 맛도 가끔씩 느껴지면서 이 샐러드, 양배추 샐러드의 아삭한 맛, 솔직히 마카로니 맛하고 이 햄 맛 잘 안 느껴져요. 이 불고기 소스랑 딸기잼 그리고 치즈의 맛이 강하기 때문에 뭐랄까 이 패티 자체 고기 본연의 맛이라든지 다른 속재료의 맛은 좀 묻히는 느낌? 그리고 오만 가지 재료가 들어가다 보니까 약간 맛이 정신이 없어요. 여러 가지 맛이 나긴 하는데 분명 맛은 맛있긴 한데 뭔가 내가 좀 맛있는 음식을 먹는다 그런 느낌은 또 안 드는 요상한 느낌이에요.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거는 어떻게 조합하느냐에 따라서 맛의 편차도 너무 클 것 같고, 또 저와 같은 똥손이라든지 뭐 이런 만드는 기술에 따라서도 좀 맛의 편차가 클 것 같아서 어떤 맛이다라고 리뷰하기도 사실 좀 어려운 느낌이네요. 그냥 딸기잼 향 나고 군데군데 나다가 단짠 느낌의 치즈 꼬릿꼬릿한 냄새 나고 고기 패티 맛 잠깐 나다가 불고기 잠깐 그러니까 다들 잠깐 잠깐씩 스쳐가요. 불고기 잠깐 왔다가 딸기 잠깐 왔다가 패티 맛 살짝 느껴졌다가 햄은 약속 있어서 먼저 나갔고 얘네 둘은 그냥 자리만 지키다가 집에 갔고 뭐 그런 느낌? 진짜 광고처럼 롯데리아 개인주의야? 이거 뭐야? 아니 얘 남겨진 얘는 뭐 이 샐러드에 마카로니 뭐 소스만 찍어 먹으라는 거야. 뭐 광고 포스터를 보니까 말년병장들은 제가 아까 먹은 것처럼 몽땅 때려넣고 하나 먹은 다음에 남은 거는 뭐 딸기잼만 발라 드세요 이러던데, 그렇게 뭐 저렴한 돈도 아니고 이거 솔직히 이거 자원 낭비야, 자원 낭비. 소스도 애매하게 남지, 뭐 야채는 뭐 남을 정도는 아니지만 이거 되게 좀 두 개 만들기엔 또 요게 애매한 것 같기도 하고. 개인적으로 저는 아니면 햄 빼고 가격을 조금 올리더라도 패티 2장 넣어서 공평하게 하나씩 먹게끔 하든지 요것도 조금씩 더 주고, 그게 아니라면 그냥 딱 1인분으로 가격을 더 낮추고 그렇게 1인 키트로 제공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세트로 주문해서 콜라랑 뭐 감자 받았다면 8,100원이고 저처럼 치즈 스틱 교체하면 8,600원인데 그러면 솔직히 이 가격이면 뭐 아니 차라리 롯데리아 내에서 고른다 해도 저는 아재버거 먹을 것 같아요. 아니면 새우버거 하나, 데리버거 하나 이렇게 시켜서 먹든지. 저는 사실 오늘 주문 전부터 또 이 신메뉴 리뷰 전문가 아니겠습니까? 수없이 신메뉴들 실패해 왔기 때문에 제가 군대 짬밥은 없어도 신메뉴 짬밥은 좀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요 치즈 스틱 구원투수로 준비했고요. 그리고 지금 밀리터리버거 세트로 구매하시면 요렇게 치킨 너겟 5개를 무료로 주거든요. 치킨 너겟 하나 먹어볼게요. 일단 뭔 맛인지 알아야 조합을 하니까. 갈아서 만든 닭가슴살 너겟이긴 한데 튀김옷이 되게 얇고 옛날 치킨 느낌이라 특이하네요. 그리고 뭔가 생강향 비슷한 향긋한 향이 나요. 닭 잡내를 잘 잡아가지고 맛있어요. 너겟은 합격이네. 먹어보니까 저는 딸기잼 별로 제 취향은 아닌 것 같아서 안 넣고 싶어요. 그 다음에 치킨을 깔아줍니다.
이게 샐러드가 응집력이 없어요. 아, 완전 만드는 게 일이야. 이게 지저분해져가지고 마카로니도 다 넣고 치즈 스틱도 얹어주고. 자, 두 번째 버전은 불고기 치즈 스틱 치킨버거. 이 샐러드 마요 소스가 많았으면 또 되게 맛있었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양배추만 따로 놓을 정도로 너무 적었어가지고 그 부분이 좀 아쉽네요. 자, 이렇게 오늘 제가 롯데리아의 밀리터리버거 먹어봤는데요. 총평을 해드리면 제가 그동안 신메뉴 리뷰 전문가로서 수없이 많은 신메뉴들을 접해왔지만 이렇게 무슨 맛이라고 딱 정리가 안 되는 맛, 그런 신메뉴는 오늘이 처음인 것 같아요. 무슨 맛이라고 표현하기가 어렵고 조합에 따라서 만드는 사람의 그 손기술에 따라서 맛이 너무 편차가 크기 때문에 딱 무슨 맛이라고 표현해드리기가 어렵네요. 그리고 제가 다른 분들 리뷰도 살짝 봤는데 요런 마카로니나 이 샐러드의 양이라든지 아까 저처럼 이렇게 소스 양이 작다든지 그리고 피클이 위에 빠져서 온다든지 이게 생각보다 알바생들도 힘들 것 같아요. 이거 일일이 세팅해서 나가다 보니까 포장 부피도 크고 이게 일정한 상품성으로서 이렇게 동일한 수준을 제공하기는 어려운 타입의 제품. 자, 오늘 이 밀리터리 버거는 국내 최초 체험학습형 버거다. 이렇게 정리해 드릴 수 있고요. 가성비는 뭐 보시다시피 패티도 하나고 차라리 1인분으로 빵을 하나 빼고 가격을 낮추든지 2인분으로 밀고 갈 거면 패티를 하나 넣어주든지 뭔가 변화가 필요할 것 같고요. 그래서 저는 가성비도 별로라고 생각하고 재구매 의사도 당연히 없어요. 그런데 한 가지 깨달은 건 있어요. 롯데리아가 햄버거 맛집이 아니라 좀 광고 맛집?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 저번 폴더버거도 그렇고 밀리터리 버거도 그렇고 마케팅은 참 잘한다, 그런 생각은 드네요. 근데 중요한 건 버거가 못 따라가는 느낌? 자, 그래도 밀리터리 버거라는 이름에 충실하긴 한 것 같아요. 정말 먹고 나면 밀리터리 느낌으로 전쟁 난 것처럼 폭격당한 비주얼 난장판이 되고 그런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뭔가 앞으로 롯데리아랑 전쟁을 선포하고 싶은 느낌. 8,100원이면 뜨뜻한 국밥이 한. 자, 그리고 오늘의 최종 결론. 롯데리아는 치즈 스틱과 치킨 너겟 맛집. 자, 제 리뷰는 오늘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저는 또 새로운 신메뉴 리뷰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할게요. 안녕. 롯데리아도 안녕. 잘가.